안녕하십니까? VON 논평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문 대통령이 그 미국에서 트럼프 대통령과 만날 때 표신하게 숫자 백이라고 쓰인 배지 달고 있는 것 보셨죠? 예, 임시정부 수립 백 주년을 아주 대대적으로 기념하기 위해서 그런 행동을 한 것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며칠 전 사월 구일 미국 양원에서는 결의문을 채택했는데요. 어, 그 결의문의 내용이 아주 문정부의 의도와는 정반대의 결과를 낳은 것 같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좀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그 결의문에 따르면은 임시정부를 언급하는 내용이 두 차례 나오는데요. 이렇습니다. 한 부분은 천구백십구 년 사월 십일일에 수립된 임시정부는 천구백사십팔 년 팔월 십오일에 그 한국 최초의 독립정부인 대한민국으로 해소되고 이행되어 갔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즉 십구 년의 임시정부, 그것은 임시적인 정부였고 정식 정부가 전혀 아니었고 최초의 정식 정부인, 독립된 정부인 천구백사십팔 년 팔월 십오일에 대한민국 정부로 자연스럽게 해소되면서 그리로 이행되어 갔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부분에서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이 의회는 임시정부의 그 백 년 전의 수립이 그 지금 현재 대한민국 그 민주 정치체제의 어, 성공과 번영 그리고 어, 어떤 맥을 계승하는 데 있어서 근본적이라고 인정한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그 이걸 제가 좀 부연 설명하기 위해서 이승만 대통령의 천구백사십팔 년 팔월 십오일 우리 건국 기념사를 좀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 건국 기념사에서 마지막에 대한민국 삼십 년이란 표현을 쓰고 있기 때문에 이것이 임시정부 천구백십구 년 때 건국된 것을 인정한 것 아니냐는 그런 오해를 낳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본문을 살펴보면 그 의미가 드러납니다. 그 건국 기념사 본문에서 이승만 대통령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압박하는 사람들, 이게 이제 천황제 군국주의 일본이죠. 이들은 유래로 저희 나라의 전제정치를 고집하였으므로, 그때 이 차 대전 전의 일본은 전제정치입니다. 민주정치 체제가 아닌 것이죠. 옳게. 우리의 민주주의를 주장하는 마음이 더욱 굳어져서 속으로 민주제도를 배워 우리끼리 진행하는 사회나 정치상 모든 일에는 서양 민주국에서의 방식을 모범하여 자래로 우리의 공화적 사상과 습관을 은근히 발전시켜 왔으므로 우리의 민주주의는 실로 뿌리가 깊이 박혔던 것입니다. 공화주의가 삼십 년 동안의 뿌리를 깊이 박고 지금 결실이 되는 것이므로 굳게 서 있을 것을 믿습니다. 바로 이 삼십 년이 천구백사십팔 년으로부터 거슬러 올라가면 천구백십구 년 우리 삼일운동을 말하는 것이죠. 즉 삼일운동 그리고 거기에 이어진 임시정부의 의미는 이러한 우리의 민주정치체제, 민주공화국을 수립하는 그러한 정신적 기원이 된다는 의미에서 이것을 쓰고 있으신 거죠. 말씀하고 계신 거죠. 그런 의미에서 대한민국 삼십 년이라는 표현도 쓰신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어, 문정부는 그 사월 십일일은 사실 한성정부라고 해서 상해 임정으로 통합되기 전에 세 곳에서 임시정부가 생겨났는데 그 중에 한 곳을 그 수립된 날짜입니다. 통합된 상해 임정은 어, 더 몇 달 뒤가 돼요. 그런데 왜 굳이 또 한성정부를 들었느냐? 한성정부 외에 다른 두 곳에서는 수반이 처음부터 이승만 대통령으로 추대되어 있었는데 한성정부에서만 어, 이 위로 추대되고 어, 가장 수반은 이동휘라는 분을 그 추대했는데 이분은 나중에 공산주의 계열에 의해서 좀 심하게 표현하면 이용되는 그런 부분이 있으신 분이에요. 그러니까 그 굳이 이승만 대통령이 통합된 상해 임시정부에서도 수반이었고 처음에 생긴 세 곳 중에 다른 두 곳에서도 수반이었는데 하필 딱 한 군데 안 된 그 부분만 그, 그것도 이 위인데 따지고 보면 거기만 기념하려고 한 것이죠. 그리고 어, 사십팔 년 혹은 이승만 대통령 이런 부분은 아주 지우려고 노력하는 모양이 역력하지요. 그런데 흥미로운 것은 그 백 주년이라고 작년부터 많이 떠들다가 아주 북한에서 찬밥을 먹었죠. 그리고는 어, 심지어 최근에는 그 종북적인 그런 경향이 어, 상당히 강한 그런 역사학계에서 백 주년이 뭐냐? 임정 너무 강조하는 것은 잘못 나갔다. 이렇게 스스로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북한 입장에서 봤을 때는 삼일운동도 대수롭지 않은 것이고 뭐 임정은 말할 나위 없죠. 삼일운동 몇 년 뒤에 십사 세 김일성이 세운 타도 제국주의 동맹이라는 그러한 어떤 허상의 것이 우리 민족 그 독립운동의 진정한 출발이라고 말하고 있으니 잘못 나가도 한참 잘못 나간 것이죠. 그런데 역사학계는 완전히 표류하고 있는 것입니다. 북한의 그런 주장을 노골적으로 따를 수도 없고 또 북과 맞지 않는 상해 임정 그 백 년 코드가 너무 강조될 수도 없는, 그리고 그걸 미국에 가져갔다가 미국은 보기 좋게 상해 임정과 지금 천구백사십팔 년 건국을 바로 이승만 대통령이 건국기념사에서 했던 것과 거의 같은 취지로 지금 연결시켜서 결의안을 내는 그런 사태까지 맞이하게 된 것이죠. 그럼 우리가 그 이유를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왜 이렇게 집착할까요? 십구 년 임정이라든지 어, 이승만 대통령과 대한민국 건국을 부정하는, 왜 그렇게 집착할까요? 그것은 어, 한마디로 남로당계 역사인식이라고 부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남로당은 어, 어떠했나요? 박헌영을 그 필두로 한 해방 당시에 어떻게 보면 그 김일성 이 소련의 어떤 후광을 업고 소련의 힘을 빌어서 그 이북 지역을 장악하기 전까지 그 공산당 세력의 주도권을 쥐고 있었던 것이 남로당이죠. 그런데 그 수년 뒤 한국전쟁이 끝나면서 결국 그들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뿌리째 뽑혔죠. 다 숙청되고 비참한 최후를 맞이했죠. 자, 그러한 남로당계를 자, 남쪽에서도 북쪽에서도 역사의 미아가 버리, 되어버린 그들이 오히려 실현되지 못했기 때문에 어떤 상당한 가능성을 갖고 있었다는 듯이 대안으로 어, 낭만적으로 생각하는 그런 흐름이 존재한다고 여겨집니다. 그들은 어, 남북 모두 정통성이 없다. 특히 남쪽의 대한민국은 완전히 정통성이 없다. 이런 입장을 유지하고 싶겠지요. 그런데 자, 남로당은 김일성 북로당과 다르면 얼마나 다를까요? 그것은 우리의 머릿속의 상상으로 해결할 문제가 아니라 역사가 이루어진 사례를 봐야 된다고 생각됩니다. 어, 세계 이 차 대전 후에 많은 공산주의 국가들 중에서 서유럽 막시즘에 가장 가까웠던 나라는 동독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어, 소련은 말할 것도 없고 아시아적인 것에 많이 침륜되었던 중국도 말할 것도 없이 어, 남로당계 지식인 계열의 사람들이 가장 책으로 봤던 그러한 서양 막시즘에 가장 가까운 그 구현된 사회는 아마 동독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동독이 어떻게 됐습니까? 스스로 공산주의, 사회주의 노선을 포기했지요. 그리고 통독이 되었지요. 그것이 벌써 삼십 년 전입니다. 삼십 년 전에 이미 거대한 역사의 실제가 웅변해 주었는데 아직도 자신들의 대학 때의 무렵의 그 낭만적인 책에서 읽었던 그리고 가졌던 관념 속에 잡혀서 개인적인 관념에만 머물지 않고 이 나라를 그런 방향으로 잘못 이끌고 간다는 것이 참으로 통탄스럽고 어, 빨리, 하루빨리 교정되어야 될 일이라고 생각됩니다. 실제로 우리나라의 역사를 볼 때 남로당계 역사 인식은 극히 부당합니다. 천구백십구 년도 하늘에서 떨어진 것이 아니라 구한말 때 독립협회, 만민공동회 운동 등을 통해서 입헌 군주제 운동이 일어났던 것에 그 연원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당시에는 고종 왕이, 조선 왕조가 있었기 때문에 당장 왕을 없애는 방향으로 나가지 않았고 유럽처럼 왕이 있더라도 헌법과 법치를 하는 입헌 군주제를 수립하려는 운동이 일어났던 것이죠. 사실 근대국가 수립운동으로서 온당한 방향이었죠. 그런데 고종은 그 방향에 동의하는 듯 움직여져서 마침내 광무계약이라는 사회계약에 가까운 어떤 상태까지 갔었습니다. 그런데 그 뒤에 돌변해서 전제군주제를 선포하는 대한국제를 선포하면서 완전히 역행하고 말았습니다. 이렇게 전제군주제가 되니까 일본이나 특히 일제가 국권을 빼앗기 아주 쉬운 상태가 돼버린 거죠. 한 사람만 겁박해도 외형적인 합법성이 갖춰지는 거죠. 그런데 사태가 이렇게 악화되자 독립협회, 만민공동회 운동 등을 주도했던 선각자들, 그 중에 대표적으로 청년 이승만이 있었습니다. 이분이 아 이제 그 왕정이 없어지는 공화정으로의 길밖에 없다 하고 그런 운동을 추진하다가 사형수로 감옥에 갇히는 대역사의 시작이 전개되었던 거죠. 그리고 그 꿈이 천구백십구 년 공화국을 선포하는 임시정부로 일차적으로 정신적인 어떤 건국이랄까요? 그런 부분이 서고 사십팔 년에 마침내 완전한 건국이 이루어지게 되는 것이죠. 이처럼 백이십 년 된 우리의 근대 통일민주공화국을 향한 한반도의 노력의 역사가 연면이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방향에서 우리는 자유통일의 비전을 분명히 해야 할 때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부분에서 확고히 제 방향을 잡지 못하면서 엉뚱한 여러 가지 그 이상한 백년 기념 소동, 그리고 스스로 또 북을 따라 그것을 버리는 소동. 그러나 미국 결의안에서는 오히려 칠십 년 전 이승만 대통령과 같이 십구 년의 일종의 정신적 건국, 건물로 치면 착공쯤에 해당되는 의미와 사십팔 년에 이르러 완전히 국가를 준공하는 최초로 한국 근대 독립정부가 수립되는 것을 명확히 연결하고 어, 규명하는 그런 결의안이 채택되게 된 것입니다. 네, 이상으로 VON 논평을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